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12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농부는 먹을 것이 풍족할 것이나 헛된 일을 추구하는 사람은 지각이 없는 자이다. 악인은 부정이득을 탐하여도 의로운 사람은 노력의 대가로 만족한다. 악인은 자기가 한 말로 덫에 걸려도 의로운 사람은 환난에서 벗어난다. 사람이 진실을 말하면 큰 만족을 얻고 열심히 일하면 많은 복이 돌아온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행위가 옳은 줄로 생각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충고를 듣는다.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터뜨리지만 의로운 자는 모욕을 당해도 참는다. 진실한 사람은 정직한 증언을 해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할 뿐이다. 칼로 찌르는 것처럼 뼈아픈 말을 함부로 지껄여대는 사람도 있으나 지혜로운 자의 말은 아픈 상처를 어루만져 준다. 진실은 영원히 살아있지만 거짓은 그 수명이 매우 짧다. 악한 것을 계획하는 사람의 마음은 사기성으로 가득 차 있고 선한 것을 계획하는 사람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행위가 옳은 줄 생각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충고를 듣습니다. 미련한 자는 분노를 터뜨리지만 슬기로운 자는 모욕을 당해도 참습니다. 선한 것을 계획하는 사람의 마음은 기쁨이 가득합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잠언 12장 13장 말씀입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고 오는 친구들에게도 상품을 드립니다. 많이 읽고 오시기를 바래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